벌룬 이제 박격포로 어그로 끌어주겠죠.
네, 가운데로 끌면서 도, 돌아갔나요?
어, 엘릭서 안 되죠. 엘릭서 안 돼요.
사가, 아, 사가 이제 됐네요.
엘릭서 안 돼요. 네.
일단 역주행시키면서 화살.
화살. 이거 balloon death damage 들어가면 가능성 생기거든요.
아, 근데 수비가 너무 좋다. 이게. 아, 이러면 급해집니다. 이제 센터에다가 막 집어넣고 막, 막 던져야 되는 거 아닐까요?
와, 힐스피릿 뭐.
센터 던지죠, 역시.
네, 해골 예 이거 낚시꾼 예측했고요. 하지만 끌어내는 낚시꾼.
근데 근데 아, 킹으로 갑니다.
아, 이거.
킹으로 가요. 어, 근데 낚시꾼이 낚시꾼이 낚싯대로 후들어 때리고 있어요.
어, 낚시꾼이 또 그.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요.
아, 힐스피릿.
이거 몰라요.
아.
낚시꾼 깨집니다.
와.
보스가 데뷔전에서 무기 선수를 잡고 중결에서 일 승 가져가는데요. 안 나왔거든요.
이게 다 너무 픽률이 높았던 그 머스킷병 머...
네, 여기도 싹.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사냥꾼 돌리면서 막아주고.
어쨌든 돌아 맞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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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머릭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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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그랬던 거 이거 하려고.
와.
그렇죠. 네.
확실한 승부입니다.
아 근데 전투 빨리 잘라주면은
승부. 예.
토네이도 발이 되고요.
힐이 조금 더
그렇죠.
토네이도
들어가지는 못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저 머스킷병 잡히면은 희망이 조금 떨어지거든요.
택배
저 일드, 일드를 잘 봐야 돼요.
머스킷
일드를 잘 봐야 돼요.
아니 머스킷병 살았어요?
일드까지
일드.
아니 머스킷병이 지금 머스킷병 살았어요.
베이비 드래곤. 어, 머스킷 살았으면 이거 그대로 역공 갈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그쵸 이거.
자, 이거
건물 못 지었어요. 건물 못 지었어요. 건물 못 지었어요.
와 엘씨오 이걸
건물 못 지었어요. 건물 못 지었어요. 그러나 일단은 일렉 드래곤으로
아, 머스켓 살았기 때문에 타워 못 지킬 것
전치사.
와
같습니다.
결국에는 마지막 선수 한번 불러봅니까? 불러봅니까?
아, 역시 엘씨오입니다.
와.
불러냅니다. 인드 빠졌다.
네.
첫 벌룬이자 마지막 벌룬입니다.
소식 들었어요. 야, 인드 빠졌더라. 야, 인드 빠졌더라.
이것만 뚫으면 되는데 시간이 아 시간 없어요. 시간이 어 그래도 분노 받으면서
그렇죠. 분노 받으면서
Fireball 있나요?
Fireball 사 아.
어, 그렇죠. 아, 삼, 이, 일.
오 깼어요.
동했습니다.
건물 건물
이거 벌룬
Balloon, balloon, balloon!
건물 어 건물 실수.
Balloon!
아
대박 사건. 와.
그래도 다리 싸움 하면서 박격포 지키겠다는 생각.
어, 이거 뚫려요.
박격포 이제 프리 딜이에요.
박격포가 뚫렸어요.
와 머스킷병까지.
아니, 박격포가 뚫렸어요. 쌍박격. 어, 이거 박격, 박격.
이거 진짜
엄청 세게 들어갑니다. Fireball. 너, 너, 너 그만 때려. 아이고.
와 박격포가 한 대 더 때리죠.
아니, 이걸 박격으로 끝내겠는데요?
와 마지막 다리 싸움으로 게임을 이렇게 밀고 오나요?
아, 이거를 깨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이걸 복제를 해요?
어, 복제.
밀고 갑니다. 오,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갑니까?
오, 쌍복제.
와!
와!
복제 복제 어디까지 갑니까?
와, 폭탄이!
어디까지 갑니까? 빵빵빵!
폭탄이 세 세상에.
빵빵빵! 아, 불꽃놀이 생각보다 독마법을 쓸 수 있게끔 이게 그 순환이 빨리 돼요. Fireball 타이밍 기가 막힌데요.
야, 이 정도 예측했다.
한 번 더!
하지만 복제 세 번
복제는 복제, 복제 터지면서 일단 두 명 붙었어요.
터지면서 자유세관.
해골 붙었어요.
와!
아! 한 번 더!
복제!
자, 체력 팔백오. 오, 이거 뭐예요?
와!
끝났어요.
네, 지금 복제를
계속해서 데미지를 받으면서 막고 있는데 여기서 무덤 다트고블린 독, 어 예측 좋았어요. 진짜 빨랐어요.
이러면 해골한테 데미지를 안 입을 수가 없잖아요. 안 입을 수가 없잖아요. 안 입을 수가 없지 않나요?
어 데미지 많이 들어가는데 어
안 입을 수가 없지 않나요?
이거
자, 이거 역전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네 이제 다트고블린 안 나왔거든요. 네, 나오고 독마법 각 나오거든요.
자, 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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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마법. 이거 성공이 어느 정도 되느냐?
택배 택배 빨랐고요 이번에.
네, 테크 타이밍도 잘 나왔고요.
아 이거 해골통 타이밍 조금 빠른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요. 이거 독마법 돌아가면은
이러면 돌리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또 던져봅니다.
그래도 이거 타워 깨지진 않거든요. 고블린통에.
아, 몸으로 막았어요.
해골통 이거 택배 나오고요.
Fireball 돌아가나요? 돌릴 수 있나요?
건물로 와 이거 고블린통 아
돌아가나요? 돌릴 수 있나요? 돌아가나요? 돌릴 수 있나요? 돌아가나요? 아, 역전에 성공한 엘시옵입니다.
하는 거 보여줘가지고 공주카드 아껴줘야 돼요, 씨알에스 선수.
네, 다시 한번 왼쪽이에요.
이번에 사냥꾼 있는데 눈덩이나 통나무를 와!
그, 그건 그거고.
여기서 요격을 성공하면서 아, 여기 이번엔 공격 잘 막아야 돼요, 케이케이 선수.
네. 자, 일단은 자폭 데미지 받지는 않았습니다.
와, 두 개가 한꺼번에
이거거든요. 이게 순환이 돌면서 다음 것까지 바로 쓸 수 있을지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 슬로우까지 걸어주면서 musket을 엄청나게 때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건물을 지을 수 있네요.
건서. 아, 여기서 통나무도 돌거든요.
예.
통나무 돌면서 이제 아, 순식간에 잡아버리는, 야, 케이케이 선수.
아우. 케이케이 기가 막힙니다. 밀어내면서 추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번
베이비 드래곤이 여기서 당겨주면서
토네이도로 깨워줄 수가 있나요?
깨우면은 아
자,
어그를 먹어주고
깨웠어요.
그렇죠.
시원합니다. 결국에는 본인의 컨.
에이씨오.